I was very skeptical. Like, I did <laughs> not expect ChatGPT to get so good.
That has led us to a bunch of attempts and better and better scientific understanding of what's going on. Maybe the most important areas of progress will be around reasoning ability. Those will be some of the most important areas of improvement.
세계 부자 순위 다섯 손가락 안에 드는 빌게이츠와 챗지피티의 아버지라 불리는 샘 올트만의 만남으로 인공지능 시대의 이 차 붐이 시작되면서 업비트에 있는 이 코인이 수백 배의 폭등이 예상되고 있는데요. 비트코인 반감기가 지나고 새로운 코인 시장이 시작됐다고 볼 수 있지만 투자 시장에서 인공지능 테마는 아직도 올라갈 가능성이 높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화면에 보시는 것처럼 세계 부자 순위 상위권에 등재된 사람도 중요하지만 일 년 전 대비해서 인공지능 열풍을 이끈 엔비디아의 젠슨 황, 샘 올트만 등도 부자 대열에 합류했기 때문인데요. 그래서 오늘 영상에서는 비트코인 반감기가 끝난 직후인 현 시점에서 유망한 인공지능 코인에 대해서 말씀드리면서 가장 유망한 코인도 콕 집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보라아빠입니다. 지난 주말에 비트코인 반감기가 지나고 반등이 나오기 시작했지만 약발이 다한 것인지 낙폭이 커지고 있는 상황입니다. 지난주 올려드렸던 영상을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제가 말씀드렸던 전략이 어느 정도 들어맞기는 했었는데요. 하지만 늘 강조드렸던 팔천팔백만 원에서 팔천만 원까지 빠질 수도 있으니 다음 주 변동성이 확대되면 그때 다시 흐름 잡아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최근에 구독자도 많이 늘고 있고 시청자분들의 관심이 늘어나고 있어 영상 제작하는데 힘이 많이 됩니다. 영상 시청 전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하겠고요. 구독은 안 누르시더라도 좋아요는 꼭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리고 업비트나 빗썸과 같은 원화 거래소에 상장되어 있지 않지만 곧 상장 예정인 코인이라는 등 해외 거래소에도 상장되지 않은 비상장 코인을 판매하는 등 이런 행위는 하지 않고 있습니다. 거래소에 상장되어 있는 코인만 안내해드리고 있으니 이 점 참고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그래서 오늘 말씀드릴 인공지능 테마에 대해서 말씀드리기 전에 앞서 말씀드렸던 세계 부자 순위에 대한 내용을 다시 한번 봐보면요. 일론 머스크가 세계 최고 부자 일 위였지만 루이비통 회장에게 밀리는 모습을 보였고 구페이스북, 메타의 최고 경영자인 마크 저커버그에게도 밀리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물론 테슬라 주가의 영향으로 부자 순위가 밀리긴 했지만 최근 영상에서도 올려드린 엑스에이아이의 그록의 출시로 다시 한번 올라설 일론 머스크라 생각이 드는데요. 그런데 무엇보다 중요한 것은 작년 대비 누가 가장 부유해졌는지입니다. 엔비디아의 젠슨 황과 오픈에이아이의 샘 올트만이 부자 대열에 합류한 것인데요. 포브스가 분석한 바로는 샘 올트만의 자산가치는 십억 달러, 우리 돈으로 일조 삼천억을 넘어서면서 이천칠백 위 수준에 랭크되었습니다. 지난 삼월에 상장한 레딧의 주가가 떨어지긴 했지만 최근 챗지피티를 만든 오픈에이아이의 연간 매출이 이십억 달러를 돌파했고 이천이십이 년에 매출 오만 달러와 비교해보면 대략 사만 배 상승한 것인데요. 매출이 다시 한번 사만 배 상승하는 모습이 나오기는 어렵겠지만 구글과 메타처럼 실리콘밸리 역사를 새로 쓴 만큼 세계 부자 순위 삼 위의 마크 저커버그처럼 순위가 올라가는 것은 한순간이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결국 오픈에이아이의 급속 성장과 더불어서 일론 머스크의 오픈형 에이아이 그록의 출시로 인공지능의 붐은 우상향 곡선을 그리는 것이 아닌 폭발적인 직선 형태 이상으로 상승할 가능성이 매우 높다고 생각하고 있는데요. 그래서 오늘 영상에서는 최근 코인 시장의 하락으로 더욱더 메리트가 발생한 유망한 코인과 그 중에서도 가장 유망하고 폭발적인 상승을 보일 코인을 말씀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인공지능 관련해서 대표적인 코인으로는 니어 프로토콜과 월드코인이 있는데요. 이 두 개의 코인도 유망하지만 니어 프로토콜은 시가총액이 십조 수준이고 월드코인은 추세는 좋지만 워낙 많은 사람들이 알고 있어서 조금이나마 시가총액이 낮은 코인으로 말씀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는 블록체인과 on-chain 데이터를 비익명화하기 위해 인공지능을 사용하는 블록체인 분석 플랫폼인 아캄코인입니다. 다양한 주체와 거래소, 펀드, 고래 등에 대한 분석을 다루는 분석 플랫폼과 포상금과 경매, 데이터 프로그램을 통해서 주소 라벨과 기타 정보를 거래할 수 있는 거래소 플랫폼을 서비스하고 있는데요. 시가총액이 육천억 수준으로 그렇게 무겁지는 않은 코인으로 삼월 중순에 고점을 찍고 큰 반등 없이 하락세를 보이다가 최근 들어서 반등세가 나와주고 있습니다. 고점에서 이어지던 하락 추세선을 돌파해주긴 했지만 다시 한번 지지 여부를 확인하기 위해 내려올 수 있으니 하락 추세선 부근부터 지난 이월 말 저항대였던 이천사백 원 수준까지 분할 매수하면 좋은 결과 있을 것 같습니다. 두 번째는 블록체인을 기반으로 하는 온라인 백과사전인 아이큐코인입니다. 모든 지식을 모든 사람이 이용할 수 있는 세상을 만들기 위해 블록체인 기술을 사용하고 누구나 자신이 알고 있는 것을 공유하고 다른 사람에게 가치를 제공하는 데 참여할 수 있도록 독려하고 있는데요. 아캄코인과 마찬가지로 삼월 중순에 고점을 찍고 큰 반등이 없다가 저점을 만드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아직 큰 반등은 없었지만 삼월 구일에 시가 부근인 십삼 원까지 내려오면서 가격적인 메리트가 생겼습니다. 그래서 현재 십사 원 부근부터 이월 말 지지를 보였던 십 점 이 원대까지 천천히 분할 매수한다면 반등이 나올 때 큰 수익을 가져갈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세 번째는 블록체인 상의 자신의 가상 신원을 통해 게임과 커뮤니티, 그리고 미디어 플랫폼 등 다양한 시나리오를 즐기는 플랫폼인 델리시움 코인입니다. 탈중앙화된 게임 퍼블리싱 구조로 지능형 인공지능 통합, 맞춤형 tokenomics와 on-chain 자산을 특징으로 하여 확장되는 게임 컬렉션과 통합이 가능한 특징을 가지고 있는데요. 아직 업비트나 바이낸스에 상장이 안 되어 있고 빗썸에서 거래량이 많기 때문에 빗썸에서 추가적인 상승도 기대해 볼 수 있어 보입니다. 최근 이월부터 삼월까지 천 퍼센트 넘는 상승을 보였기 때문에 어떤 코인들보다도 분할 밴드를 크게 잡고 천천히 담아보는 것이 좋아 보이는데요. 다시 한번 삼백삼십 원대 지지 체크하러 내려올 때 일 차 매수, 이월 중순에 일 차 저항을 보였던 이백육십 원까지 내려오면 이 차 매수하면 좋은 결과가 있을 것으로 보입니다. 마지막으로 말씀드릴 코인은 가장 유망한 코인으로 수백 배의 폭등까지 나올 가능성이 가장 높다고 생각하는데요.
일단 이 코인은 해외 거래소에도 상장은 되어 있지만 업비트에서도 거래가 가능합니다. 그리고 DeFi, 즉 분산 금융 애플리케이션 구축을 위해 특별히 설계된 개방적인 layer one 블록체인으로 에이아이 테마에 엮여 있는데요. 많고 많은 에이아이 코인 중에서 왜 이 코인의 비중을 크게 담아도 되는지 설명드려보려고 합니다. 먼저 가격적으로 많이 저렴해졌죠. 일 차 파동이 나왔었지만 전고점 대비해서 벌써 반토막이 났습니다. 상승이 나오기 전 가격까지 내려온 건데요. 단순하게 가격이 저렴해졌다고 해서 이 코인에 주목해야 된다면 말이 안 되죠. 그래서 이 코인에 주목해야 하는 두 번째 이유는 수많은 브이씨 기업, 벤처 캐피탈의 많은 자금을 조달받은 상황이기 때문인데요. 우선 바이낸스 랩스에게 투자금을 받기는 했지만 제가 관심있게 보는 것은 점프 크립토, 이 벤처 캐피탈이 주는 힌트를 제대로 캐치해야 된다는 겁니다. 이 기업이 투자한 코인들을 살펴보니깐요. 가장 많이 투자한 코인은 루나였었네요. 물론 루나 코인이 결과론적으로 잘못되긴 했지만 한 코인에 십억 달러, 우리 돈으로 일조 삼천억이 넘는 자금을 투자할 정도로 자금력이 상당한 벤처 캐피탈입니다. 그래서 다음으로 투자를 많이 한 수이코인, 이 수이코인에는 삼억 달러를 투자했죠. 우리 돈으로 약 오천억 정도 되는 자금인데요. 업비트에 상장하고 쭉 빠지긴 했지만 결국 오백 퍼센트 상승이 나왔습니다. 최근에 비트코인이 상승해서 그런 것도 있지만 신고가 랠리를 계속해서 이어나가고 있는 상황인데요. 그리고 수이코인의 절반, 일억 오천만 달러, 우리 돈으로 이천억가량을 투자한 앱토스 코인은요. 업비트에 상장하고 작년 일월에는 오백오십 퍼센트 상승했습니다. 최근에도 흐름이 심상치가 않은데요. 그래서 제가 이 점프 크립토라는 벤처 캐피탈이 주는 힌트를 캐치해야 한다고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이 기업이 투자한 곳은 대부분 오백 퍼센트 상승이 나오곤 하는데 앱토스와 동일하게 일억 오천만 달러를 투자한 이 코인, 제가 보았을 때는 수이 코인과 앱토스처럼 오백 퍼센트 상승할 가능성이 매우 높은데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제가 코인 분석할 때 transaction을 눈여겨봐야 한다고 말씀드리고 있죠. 처음 보시는 분들을 위해 간단히 설명드리면 transaction은 코인이 지갑에서 지갑으로 이동할 때 잡히는 데이터 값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transaction이 늘어나게 되는 이유는요. 코인을 매도하려고 코인을 이동시키는데요. transaction 수치가 전고점을 돌파하게 되면 그때부터 시세가 폭발하게 되는데 이 히든 코인도 백칠십 퍼센트 상승했었습니다. 그런데 그 뒤로 transaction 수치값이 조정을 보이고는 있지만 일 단위 수치값이 작년 대비해서 평균치가 세 배가량 늘어났다는 것에 주목해 볼 필요가 있는데요. 최근 상승이 시세의 끝이었다고 한다면 이제 시세가 끝났으니 코인을 이동시킬 필요도 없을 텐데 고점 대비 오십 퍼센트가량 빼버리고 여기서 다시 한번 물량을 크게 모아가려는 의도라는 합리적인 의심을 할 수 있다는 겁니다. 게다가 앞서 말씀드린 점프 크립토라는 기업이 수이와 앱토스처럼 큰 자금을 투입한 만큼 최근에 백칠십 퍼센트 상승보다 더 큰 상승을 만들기 위한 움직임이 조만간 나올 가능성이 높은 상황입니다. 그래서 이 코인이 오백 퍼센트 상승한 수이와 앱토스처럼 상승 가능한 이유를 정리해드리면요. 일 번 가격적인 메리트, 이 번 수많은 벤처 캐피탈의 투자, 특히 점프 크립토의 수상한 투자 금액, 삼 번 transaction 수치의 급증, 이후 평균치가 상승했다는 점, 이렇게 요약해 볼 수 있겠습니다. 결국 이슈, 가격, 명분, 그리고 말씀드린 세 가지 원칙에 부합되는 코인이라고 볼 수 있겠는데요. 오늘 분석 영상을 통해서 차트라든지 설명을 듣고 이 코인이 어떤 코인인지 눈치채셨을 시청자분들도 계실 수는 있을 텐데요. 그런데 이 코인을 영상에서 말씀드리면 다른 유튜버들이 코인 알아가고 자기가 분석한 것 마냥 분석 영상을 똑같이 올리더라고요. 짧게는 이틀, 길게는 삼 일 정도 분석하면서 우리 구독자분들이 편하지만 크게 수익 보셨으면 해서 이렇게 분석해드리고 알려드리는 건데, 파렴치한 유튜버들이 제 분석을 카피해가면 저도 분석한 보람이 없어지게 되더라고요. 그래서 세계 부자 순위가 뒤바뀌고 있는 것은 물론 샘 올트만과 젠슨황이 신흥부자 대열에 합류하면서 다시 한번 인공지능 테마의 붐이 이어질 가능성이 높은 현재 시점에서 수백 배 이상의 상승이 나오면서 인공지능 시장을 이끌 이 코인으로 수익 좀 크게 챙기고 싶으신 분들은요, 영상 중앙에 보이는 번호, 이게 제 개인 번호인데요. 이 번호로 인공, 인공이라고 문자 메시지 보내주시면 바로 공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코인명이 무엇인지 알아도 수익을 극대화하기 위해서는 매수 매도 타점이 상당히 중요하기 때문에 가격적인 전략까지 모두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제가 영상에서 소액으로 투자해 보실 만한 코인들 말씀드렸었는데 이번 히든 코인은 비중 좀 실어도 될 만한 코인으로 준비해봤으니까요. 비트코인 일억 가는 동안 수익 못 내셨다면 이 코인으로 수익 좀 짭짤하게 챙기셔서 그동안의 아쉬움을 털어내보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저도 스팸 문자가 엄청나게 들어오고 있고 다른 영업자가 아닌지 확인하기 위해 댓글로도 핸드폰 뒤 네 자리 남겨주시면 제가 빠르게 확인할 수 있으니까요. 댓글도 꼭 남겨주시기 바라겠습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도 좋은 분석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